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들의 다양한 피부 고민을 한방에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닥터스카이필입니다. 네, 프락셀 뭐 뿐만 아니라 다양한 fractional 레이저가 여드름 흉터 치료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여드름 환자는 패인 흉터뿐만 아니라 붉은 자국, 예민한 피부를 다 갖고 있는데 흉터 모공이 있다고 하면 일 차적으로 권하는 게 fractional 레이저예요. 근데 피부가 두껍고 건강한 사람도 있는 반면 피부가 얇고 민감한 사람도 있거든요. 근데 fractional 계통의 레이저는 민감한 얇은 피부에 구멍을 뚫거나 깎는 시술이죠. 그럼으로 인해서 피부가 더 얇아지고 장벽이 손상이 되면 회복이 오랫동안 되지 않아서 피부가 붉고 예민하고 심각한 상태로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fractional 레이저 시술 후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드름 약물 역시 치료에 되게 중요합니다. 하지만 약물 치료 하나만으로 여드름을 잡기에는 무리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드름 치료할 때 첫 번째 레이저 치료, 두 번째 약물 치료, 세 번째 여드름 관리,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병행을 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안면홍조 주사를 치료할 때 저는 보통 혈관 레이저로 한 달에 한 번씩 오, 육 개월 정도 치료하는데요. 증상이 좋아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치료 과정에서 피부 장벽이 회복되고 두꺼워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피부 장벽이 정상화되면 재발할 확률이 떨어지고요. 두 번째는 홍조 악화를 유발하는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유지관리를 적절히 해주면 보다 오랜 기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초창기 혈관 레이저 버전은 정말 말 그대로 혈관을 강하게 때려서 터트리는 개념이었어요. 그래서 멍을 만들어야지만 혈관이 제거되고 효과가 있었습니다. 근데 혈관 레이저가 이십 년 동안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면서 서브펄스라고 해서 약하게 여러 번 치는 방식으로 레이저를 개발했어요. 즉, 똑같은 에너지를 주더라도 멍을 만들지 않고 치료하는 레이저가 개발이 된 거죠. 최근 개발된 혈관 레이저는 멍을 만들지 않고 치료해야 효과적이고 오히려 부작용 위험도 줄어들게 됩니다. 혈관 레이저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오백 대 파장이 붉은 빛이 이제 타겟이거든요. 그래서 오팔오, 오구오 dye 레이저라는 게 있어요. 그게 V빔, V스타, 업그레이드해서 퍼펙타, 시너지 멀티플렉스 이런 것들이 전통적인 혈관 레이저가 있고요. 그 밖에도 뭐 옐로우 레이저라든지 엑스엘브이 레이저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혈관 레이저가 있습니다.
여드름, 붉은 자국, 안면 홍조, 주사 이렇게 세 가지는 다른 듯 하지만 결국은 연관이 다 되는 질환인데요. 여드름이 나서 염증이 생기고 염증성 여드름이 심해지면 붉은 자국을 남기겠죠. 근데 여드름이 오래되거나 또는 피부가 예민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안면홍조로 진행을 합니다. 근데 안면홍조가 더 오랫동안 지속되거나 치료가 안 되면 모세혈관 확장증하고 열감 발적감 증상이 생기는데요. 이때 우리가 그것을 주사라고 부릅니다. 여드름, 붉은 자국, 홍조, 주사가 다른 질환이지만 결국은 치료 방법이 대동소이한 같은 계열의 질환입니다. 여드름 붉은 자국을 치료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여드름이 안 나게 해야겠죠. 두 번째, 이미 생긴 붉은 자국 치료해야겠죠. 그래서 염증성 여드름과 면포성 비염증성 여드름을 치료해야 되는데요. 피부과 전문의가 하나하나 압출을 하거나 주사를 놓거나 이렇게 직접 여드름 관리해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. 붉은 자국은 잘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어, 시술 경험이 풍부한 피부과 전문의가 혈관 레이저를 잘 사용한다면 염증과 여드름 붉은 자국을 동시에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. 세 가지를 동시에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, 일단 기본적으로 혈관 레이저를 잘해야 돼요. 혈관 레이저라는 게 다른 레이저보다 파라메타나 강도들이 까다롭거든요. 그래서 홍조 주사 치료 경험이 풍부한 피부과 전문의가 혈관 레이저를 제대로 치료해야 된다. 첫 번째 조건입니다. 두 번째는 홍조 주사의 원인을 찾아서 원인에 맞는 적절한 약물 치료를 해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홍조를 악화시키는 생활습관을 찾아서 생활습관까지 우리가 교정을 해줘야 돼요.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적절한 혈관 레이저, 적절한 약물 치료, 그리고 본인의 생활습관 교정, 이렇게 세 가지가 같이 이루어져야지만 효과적으로 홍조 주사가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제가 안면홍조 주사 환자를 치료한 지 이제 십오 년 정도가 되는데요. 제가 레지던트 트레이닝 할 때만 해도 혈관 레이저가 별로 개발되지 않고 고가였고 치료 방법 효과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홍조 주사 환자들이 대학병원에 와도 어차피 치료가 안 된다, 그냥 유지관리만 하자, 약만 먹자, 이렇게 해서 치료를 포기하고 그냥 절망에 빠지고 있는 환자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. 정확히 진단하고 제대로만 치료한다면 충분히 이 불편하고 힘든 답답한 빨간 얼굴을 잘 교정하고 회복시켜서 편한 즐거운 삶을 만들 수가 있어요. 홍조 주사 여드름 환자분들 모두 힘내십시오. 화이팅!